삼각형 기역, 니은, 디귿은 변, 니은, 기역과 변, 니은, 디귿의 길이가 같고 삼각형 디귿, 리을, 미음은 변, 디귿, 리을과 변, 리을, 미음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럴 때 각 기역, 디귿, 미음의 크기는 몇 도입니까? 어디예요? 기역, 디귿, 미음. 자, 그림에서 찾았죠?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 각도는 바로 이 각입니다. 그럼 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지금 등장하는 주인공 두 개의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알아야 돼요. 이등변 삼각형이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말하고 이때 길이가 같은 두 변 아래에 있는 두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그럼 왼쪽에 있는 삼각형에서 자, 지금 이변과 이변이 같으니까 길이가 같은 두 각 동그라미로 표시해 볼게요. 동그리각, 동그리각. 요 두 각이 같은 것이죠. 그죠? 이것이 이렇게 돌아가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떤 두 각이 같은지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럼 여기서 각각의 크기 알 수 있습니다. 일단 50도까지 합해가지고 이렇게 세 각의 크기 합이 180도가 되기 때문에 각, 기역, 디귿, 니은은 180도에서 일단 50도를 뺀 다음 그럼 이 두 각의 크기의 합이니까 이것을 뭘로 나눠주면 돼요? 나누기 2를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130도 나누기 2를 해주면 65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? 아하! 선생님이 이렇게 동그라미라고 체크한 각은 65도다 라는 거 알았어요. 자, 정체 알았으니까 지우고 이 65도라고 이렇게 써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삼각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길이가 같은 두 변 확인했어요. 이변과 이변이니까 그 아래에 있는 두 각, 이번엔 X로 이렇게 표시해 볼까요? 이 두 각의 크기가 같은 것이죠. 그죠? 그러면 여기에서도 지금 나머지 한 각의 크기가 주어졌으니까 자, 우리는 이 각의 크기만 알면 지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해서 이 각의 크기, 각, 미음, 디귿, 리을의 크기는 일단 180도에서 한 각 120도를 뺀 다음에 그럼 이 두 각의 크기의 합이니까 2로 나눠주면 되겠네요. 크기가 같으니까요. 그래서 나누기 2. 그럼 60도 나누기 2, 그래서 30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아, 선생님이 이렇게 동그라미라고 체크한 각, X라고 체크한 각 이제 계산을 했으니까 이렇게 지워보고 이 각의 크기가 30도구나 라는 거. 자, 그러면요. 지금 이렇게 쭉 변이 연장되어 있기 때문에 65도 구하고자 하는 각과 30도를 합해가지고 이 세 개의 각은 한 직선 위에 있다라는 것을 그림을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답 구할 수 있겠죠? 따라서 각, 기역, 디귿, 미음의 크기는요. 180도에서 30도와 65도를 차례로 빼주면 되겠네요. 그죠?
자, 150도. 150도에서 65도 빼주면 85도. 정답은 85도가 되겠습니다.